절도 사건 검사의 마음대로 처분 보석 청구를 기각한 이유는? 질문을 포함. 사건 개요는 피의자가 단순 절도 혐의로 기소된 이후 검찰이 도주 및 증거인멸 우려를 근거로 보석 청구를 기각하도록 법원에 의견을 제출한 상황이며, 대응 방법은 먼저 피의자의 주거지, 가족관계, 직장관계 등 안정적 생활 기반을 입증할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재직증명서 등을 준비하고 도주 우려 부존재를 소명할 거주 확인서, 주거유지 계획서, 신용조회서 등을 추가로 제출해야 합니다. 이어 반성 태도와 피해 회복 노력을 담은 반성문 합의서 및 사회봉사 계획서를 작성 첨부하고 대법원 판례 및 형사소송법상 보석 허가 요건에 대한 학계 실무 지침을 비교 분석한 심리의견서를 제출해 객관적 판단 근거를 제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종 사건 보석 허가 사례를 정리한 사례집을 함께 제출함으로써 보석 결정의 일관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고 법원이 검찰 의견에 일방적으로 따르지 않도록 유도해야 한다는 답변입니다. 또 사건 검사의 마음대로 처분 보석 청구를 기각한 이유는?